안녕하세요. 김포시청 테니스 선수 조형진입니다. 김포시청이 또 이제 늦은 시기에 이제 창단이 되면서 선수를 이제 모집하고 있는데, 재원이 형이 이제 선수로서 뛰고 있으니까 이렇게 얘기하면서 자연스럽게 오게 된 것 같습니다.
예, 김포시청 조형진 선수는 서비스와 스트로크가 강한 선수입니다. 서비스로 강하게 첫 서브를 넣을 경우에 이어지는 3구공에서 좋은 샷을 만들 수 있습니다.
저의 장점은 이제 서브를 활용해서 3구 공략을 하는 선수인데, 3구 공략하기 위해서 많은 패턴을 연습하면서 다양한 방법을 구사할 줄 알아야 하며, 서브를 넣을 때 타겟을 설정해서 정확한 곳에 넣을 수 있도록 그 서브가 왜 거기에 들어가야 되는지 생각하면서 다음 공을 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운동할 때가 마땅치 않아서 계속 운동할 수 있는 곳을 찾아서 운동하러 다녔고, 또 시간이 많이 남다 보니까 또 이제 자격증 공부를 좀 하고 있습니다. 전문 스포츠 지도사 밀리고 있긴 하지만 계속 시합이 있을 것을 대비해가지고 계속 교정하는 것보다는 게임이랑 포인트 게임을 통해서 계속 게임 감각을 익히고 있습니다. 부모님한테 들었는데, 제가 초등학교 다니면서 2학년 때 시작했는데 다리 힘이 너무 없어서 계속 걸어 다니다가 엎어지고 이래서 아, 운동을 시켜야겠다. 그래서 이제 초등학교를 알아봤는데 이제 있는 게 테니스 선수인데 또 취미반이 아니라 선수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이어서 어쩌다 보니 운 좋게 테니스를 시작하게 됐습니다. 힘들었던 부분은 여러 방면으로 많은데, 저한테 있어서는 중학교 때 그냥 팔꿈치에 부상이 와가지고 반년 동안 쉬면서 이제 또래 애들에 비해 계속 뒤처지고 이런 걸 느끼면서 그때 마음고생도 심했고, 근데 훈련을 통해서 그 부분을 극복해서 다시 따라잡은 것 같습니다. 막내도 있고 형도 이제 한 명씩 있는데 그 중간에서 제가 융화가 잘 돼서 이렇게 팀을 잘 갖고 나가지 않나 싶습니다. 팀 분위기는 보시다시피 너무 좋고, 이게 나이 차이가 또 많이 나지 않기 때문에 감독님 포함해서 어떻게 보면 친구처럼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올 시즌의 목표요? 올 시즌의 목표는 최대한 성적을 많이 내야겠죠. 아직은 4강. 네. 짐 같은 존재 아닌가요?
필요 없어도 계속 짊어가야 되고 나중에 나한테 필요가 되는 그런 존재인 것 같습니다. 김포시청이 올해 첫 창단되면서 재원이 형이 이제 선수 겸 감독을 맡고 계시는데 자리 잡기까지 많은 부분이 갖춰져야 되는데 그런 부분을 빠르게 해결하려고 하고 있고, 또 이제 저희 또한 같이 잘 따라주고 있어서 고맙게 생각합니다. 요즘 대회도 취소되고 이제 볼 경기도 많이 없는데 지금 한국에서 계속 좋은 선수들 나오고 있으니까 좋은 관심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. 열심히 해서 좋은 <laughs> 다시 할게요. 잠시만요.
아니,
이런 얘기 말고.
그냥
계기요?
나에게 테니스란?
나에게 테니스란? 잠시만요. 테니스? 너무 어려운데요? 뭐가 있을까요?